우리 박석운 한국진보연대 상임공동대표님의 토론을 듣겠습니다.
예, 저 토론문은 뭐 좀 해놨는데 5분 안에 하라고 하니까 굉장히 난망합니다. 예, 최대한 압축해서 이야기를 해보죠. 예. 우선요, 총선 결과는 뭐 큰 제목만 읽죠. 뭐 민주당의 압승, 미통당 참패. 이 뭐 거듭되는 미래당의 자뻑이 아마 가장 결정적인 뭐 그 운칠기삼 아니냐. 잘해서보다는 황교안, 전광훈, 차명진 등이 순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최악과 차선 또는 차악의 경쟁이 되어버렸다. 그 이유는 뭐냐? 진보 정치가 무력한 상황에서 최선을 향한 경쟁은 실종되어 있는 상태다. 그 진보 정치 전체가 다 망한 겁니다. 예, 그렇게 봐야 되고요. 부자들이 계급투표가 장려한 거다. 거기에 비해서 가난한 민중들의 계급투표는 제대로 조직화되지 않았다. 시도도 제대로 안 됐다. 노력도 제대로 안 했다 이거예요. 사실은. 그 진보 정치가 망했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수도권과 중부권에서 민주당 압승이 그리 단단한 기반에서 나온 것이 아니다. 제가 데이터 다 적어놨습니다. 그런 겁니다. 그 다음 영남 지역의 미래당 기반도 약화 추세에 있다. 이 진보정당들 보라고요. 정의당은 9.6, 9.67, 9.67이더라고요. 민중당 9.0.9에서 0.1% 올랐어요. 노동당은 이제 반타작. 그 다음 녹색당은 뭐 완전히 내려앉고 이래 돼 있는 겁니다. 예. 꼬라지가 이런 정도 꼬라지다 이거. 예. 그 다음에 총선 전반적 평가, 박근혜 적폐 잔재 세력 심판했죠. 그래서 국회 내 적폐 잔재 세력 청산. 그 표면적으로 보면 이 촛불항쟁으로 적폐 세력 청산의 마무리 단계, 이렇게 표면적인 그런 부분입니다. 물론 뭐 앞에 재벌이니 뭐 다른 데 다 남아 있긴 하지만 정치 세력들을 정리한 거다 이래요. 그리고 수구대 민주개혁 진보 이 구도, 이른바 4+1 이 구도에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수구와 중도개혁과 진보 구도로 전환된 거다. 이거를 놓치면 안 되는 거다 이렇게. 예. 그 전에는 사실은 진보개혁 진보 4+1과 수구 간의 이제 이 경쟁 내지 이런 구도로 왔다는 걸 우리가 엄중하게 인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바뀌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민주 정의의 연대 구도가 파열되는 과정이었고 그 확인 사살됐다. 이렇게 봐야 된다. 이 점에 대해서 정의당 사람들이 냉엄하게 현실을 직시해야 된다. 이 직시 안 하고 그냥 가면 막 거의 또 그 골목대장 수준을 결코 넘지 못하는 아마 그렇게 될 거다. 이렇게. 그 다음에요.
그래서 진보정치 태세 정비가 주요 과제로 추진된다. 이렇게. 보수 중대개혁 간의 쟁투가 주요 측면이 되면서 진보적 의제는 실종돼 버렸다. 종부세 완화 약속 뭐 이렇게 가잖아요. 예, 그렇게 가고 그냥 두면 향후 우클릭할 일만 남았다. 예, 중도개혁이 우클릭할 일만 남았다. 이건 엄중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그 과정에서 뭐 다 알지만 꼬리에 꼬리를 무는 꼼수 행진이 장려됐죠. 그래 놓고는 방귀 낀 자들이 더 성내고 도리어 성내는. 그리고 정책 의제가 실종된 상태에서 이미지 선거운동이 됐다. 이 자산 불평등, 소득 불평등, 교육 불평등, 직업 불평등, 주거 불평등, 사회 불평등 등 불평등 핵파 의제가 실종됐다는 겁니다. 그래놓고 무슨 진보 정당이냐고요. 그 뭐 비정규직 차별 철폐와 노동조건 개선 등 의제 설치됐고 생명과 안전 평화 등 의제 실종되고요. 뭐 부모 찬스, 직업 선택 기회 양극화, 불로소득 등 불공정 핵파 의제, 그 불평등, 불공정 다 실종되고 안전 평화 다 실종되고 다 이 다 진보 정치가 허접해서 생긴 문제다. 기성 정치권 전망. 더불어당은 아마 완만한 개혁 시도를 시도할 겁니다. 예, 부자 몸조심 하는 그런 상황이다. 대통령 그래도 말은 그래 하더라고요. 협치 대신 책임 정치하겠다. 뭔가 이건 제대로 계획하겠다 이런 이야기인데 이게 이제 입에 발린 립 서비스 수준을 넘지 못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이낙연 모드 생각해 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 다음에 미래당의 대응 방향은 뭐냐? 이거 잘 봐야 되는데요. 표면적으로는 지도부 중에서 1인만 생환했고요. 유승민, 안철수 이 모드로 갈 거냐, 영남권이나 중부 당선자의 수꼴 모드로 갈 거냐. 근데 아마도 수꼴 모드로 가겠죠. 예, 그렇게 봅니다. 예. 왜냐하면 유승민, 안철수 모드는 나중에 하다 하다 다 깨먹고 나서 막판 위기 탈출할 때 혹시 모른다 이런 정도지 뭐 볼 것도 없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결과는 일간 버티기 작전으로 가게 될 거고요. 혁신과 합리 모드로 갈 가능성 거의 희박하다고 보는 게 합리적인 판단이다 이렇게. 뭐 저 오랜 경험에 비춰보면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럼 기득권층이나 조중동 또 어떻게 할 거냐. 소나기를 일단 피하면서 시간을 버는 방식의 대응을 할 거다. 시간을 두고 버티는 한편 정부 여당의 실책을 타고 넘으면서 엎어치기 시도 가능성. 그 정부 여당가 부다 몸조심하면서 이게 말려들 거라는 거예요. 예, 안 봐도 비디오다. 1년 10, 그러다가 1년 11개 앞으로 임박한 대선 하다 보면 이제 대선 국면 넘어가면서 이 진보는 계속 실종되는 이런 그림이 될 거다. 그 와중에서 하나의 변수는 노동자 서민들의 불만 표출 폭발 가능성이 조금 눈꽃만큼 있다. 불만은 높지만 폭발할 가능성은 눈꽃만큼밖에 안 된다. 예, 그렇다. 왜냐, 진보 정치가 허접해가지고 그런 거다. 예. 그 다음에 지체된 촛불개혁 과제 실천 쭉 적어놨어요.
이렇게 지체되어 있는 촛불개혁 과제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어떻게. 우클릭 할 일만 남았는데 힘도 없이 악만 쓰면 되냐 이거야. 구호만 외치면 되냐고요. 진짜로 내가 묻고 싶어요. 구호만 외치면 되냐고요. 진보정치 과제 예견된 참사였대요. 진보정치 세력들이 보면 다 골목대장 되자고 하는 게 목표인 것처럼 보이는 꼬라지가 그런 꼬라지 아니냐 이거. 그래서 보수정치의 기존 방식으로 진행된 구도인물 조직 바람만 작동한 선거가 되었고요. 진보적 정치가 저는 사실상 부각되지 못했고요. 그래서 수구 중도개혁 진보의 구도에서 진보가 분산되어 나타나니까 유권자도 어지럽게 느끼게 되는, 뭐 말은 그럴싸한데 신뢰성이나 대안적 세력으로 전혀 인정받지 못하는, 거의 뭐 정의당 10% 가까이 받았지만 거의 개평 수준밖에 안 되는. 그래서 사실상 민주노총 등 대중조직들은 왕조시대의 거열형이 뭔지 아시죠? 정치범 처형할 때 네거리에서 사지를 갖다가 각각 동서남북으로 말들 딱 달아가지고 말들 채찍 치면 짝 찢어지는 겁니다. 이 거열, 수레 거자에 찢어질 열자. 지금 대중조직들이 그러고 있고 민중들이 그러고 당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사실상 이번 총선의 최대 패배자는 민주노총과 같은, 민주노총이 사실은 자업자득이다 나는 생각해요. 민주노총의 최대 패배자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뭐 일부 선정 그러나 역불급 다 데이터 보세요. 뭐 그렇습니다. 예. 제가 나름대로 제가 유념해서 봤던 부분만 쫙 정리를 해본 겁니다. 예. 뭐 이 설명하려면 또 긴데 내 시간 없어서 그냥 넘어갑니다. 예. 누가 뭐 이 제기하면 내가 다 이야기할 거 있어요. 예. 그 다음에요. 구도를 바꾸지 않으면 활로가 보이지 않을 가능성 농후, 네, 굉장히 점잖게 썼습니다. 농후 정도로 쓴 겁니다. 예. 사실 안 봐도 비디오다. 예. 이미 작년, 재작년부터 안 봐도 비디오였어요. 계속 그 이야기 했어요. 근데 계속 고하더라고요. 계속 열고 하더라고요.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봐도 모르는, 두 번, 세 번 찍고도 모르는 이런 사이에 돼 있는 거예요. 각계약진 방식으로는 지리맹렬을 맹치 못할 거다는 거예요. 진보정치 세력 간의 분립체계를 극복하는 것이 우선적, 필수적 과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중도개혁 세력과의 관계 설정 문제는 연대와 협력은 부차적인 측면이 될 거다. 제가 이 저 선거연합 뭐 이 저 진보통합 뭐 이런 거에 내가 원조입니다. 그 이론에 다 시도해봤죠. 2010년도, 2012년도 4+1 민주당이 약할 때, 중도개혁 세력이 약할 때 그 민주진보 연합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다 제가 조금만 세지면 뒤통수 딱 까는 거예요. 한두 번이 아니에요. 내가 그 다 사례 다 구체적인 데이터까지 다 갖고 있어요.
앞으로 당분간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 진보정치 등 소수정당 줄세우기 추진 계속하고 총선 당시부터 이미 시작됐고 지금 뭐 앞으로 계속 그렇게 갈 겁니다. 제대로 된 선거연대 어려울 거다. 경쟁이 기본적 기조가 될 것이고 상황과 사안에 따라서 비적대적 경쟁, 비적대적 경쟁이 될 가능성이 많지요. 예. 또는 적대적 경쟁, 경우에 따라서는 적대적 경쟁이 될 수도 있다. 이 두 개가 다 열려 있는 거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이게 또 뭐 연대 협력 웃자고 하면서 가면 웃기는 짜자야 되는 거다. 예. 진보적 의제 전면화 이런 문제들이 쫙 전면화 돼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하냐. 진짜로 물어보고 싶어요. 실제로 어떻게 구호 예측 말고 어떻게 실현 가능할 건지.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진보정치 재구성 문제가 지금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근데 정치 세력들이 오늘 발제 문제 다 읽어봤는데요. 각 세력들의 중요한 이 스피커들이 다 나왔는데 읽어보니까 절대로 각각의 정치 세력들끼리 모아놔봐 절대 안 모아진다 라는 게 한 번 더 확인 사살된 거다. 이렇게 보면 오늘 토론문도 다 제가 다 읽어봤어요. 정치 세력들끼리 해봐야 절대 안 된다. 이거는. 그럼 한 번 더 확인된 거다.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민주노총이나 전농이나 또는 기타 이 기층 대중조직들이나 기층 대중민중들이 결국 모으는 수밖에 없다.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냥 뭐 통합 안 됩니다, 저는. 예. 근데 이 과정에서 사실은 민주노총이나 전농은 길이 없어요. 이 통합 전체 재구성하지 않으면 정의당 쪽도 냉정한 성찰이 필요하다. 9점 몇 프로 받았지만 계속 개평 뜯으면서 있을 거냐 이거. 이 점에 대해서 냉정한 성찰이 필요하다. 큰 판으로 만들어야 된다. 저는 큰 판 만들기 제안합니다. 정의당이. 예. 그 외에 좌파 정치 세력들 골목대장도 못 되는 수준 아니냐. 크게 모으자. 그래서 다시 노농빈당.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하는 거 정치 세력들끼리 통합해봐야 안 된다. 결과적으로 목마른 사람들이 우물 판다고 노농빈당 만들자. 예. 그러나 너무나 늦은 공로나 그러나 지금이라도 시작해야 된다. 근데 사실은 잘 안 돼요. 이렇게 이야기를 몇 년째 해봤는데요. 첫째는 반응이 웃기네. 냉소주의. 되겠나? 허무주의. 저 새끼들 누적된 앙금, 감정 이런 겁니다. 예. 역사의 과정이 필요 없다고 하지만 해보면 그때 민주노동도 안 깨먹었으면 2008년도에 세상이 꼬라지 돼 있겠냐 이거. 이 역사의 그 수많은 고비 고비마다 제1야당 되고 집권당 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이 꼬라지 돼 있잖아요. 근데도 지금도 다 자기 목소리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헌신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선거공학적, 정치공학적 접근법 극복해야 된다. 그리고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그리고 구체적인 경로 이런 부분도 열어놓고 토론하고 열어놓고 시도하고 실험하고, 실험이 많이 필요합니다. 굉장히 그 이성과 그 다음에 성의를 갖고, 성의가 또 필요해요. 이성과 성의와 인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길로 가자고 하는 이런 노력들이, 성실한 노력들이 역사에 또 새로운 길을 만드는 거 아니냐. 뭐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내가 초등학교 그때 우리 국민학교였어요. 국민학교 다닐 때 늘 했던 국민학교 때 표가 생각납니다. 우리 학교 때 필요는 발명을 낳는다. 이건 이래서 안 되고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안 되는 이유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지 말자는 거예요. 강력한 우리가 살아야, 민중들이 살아야 되니까 대기하자요. 대기하자. 구호가. 예, 이상입니다.
예, 우리 박석운 대표님 열정적으로 토론해 주셨습니다. 노농빈이 중심에 대해서 진보 세력 다 모아야 된다. 이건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연이어서.